아니?
너무 오랜만이라서 긴장해가지고 어렵네.
<laughs>
못하시네.
무식하시네. <laughs>
형, 차가 잘 안 가는데요?
R-Nine TV 좋아요 눌렀어?
네, 했죠.
구독은? 알람 설정은?
그건 안 했는데요.
그것까지 해야 돼.
복귀한 알텐 끝판왕 엘피예요.
어쩌다 보니.
네. 끝판왕 엘피 텐피엑스네. 네? 이왕 이번에 할 때 아예 싹 새로 하셨어요. 그렇죠?
네, 맞아요.
텐피엑스에 바디 한번 바꿔볼까요? 원래 알텐인데 보라색 아닌가요?
아, 근데 랩인에는 뭔가 보라색이 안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빨간색으로.
네. 빨간색으로 엘피 팔십육 한번 앞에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보! 서보가 후타바의 씨티 칠공일 어, 끝판왕이네요. 자이로는 후타바의 오오공. 변속기는 뭐죠?
아큐반스 라드라고만 일단 알고 있습니다.
예. 음, 음, 라드.
네. 모터는, 모터도 아큐반스, 이건 십오 점 오 티.
음, 모터는? 음, 음, 십오 점 오. 어, 음,
일단 T수를 십오 점 오 티를 선택한 이유는 구동계를 보면은 이제 아시겠지만 모터랑 이제 diff에 붙어있는 이 슈퍼 피니언 딱 이렇게 직결되는 부분이 한 군데밖에 없어가지고 조금이나마 이제 토크감을 살리고자 턴수를 좀 높은 거를 좀 쓰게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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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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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이로하고 서브조하고 어떤가요?
아, 일단 뭐 기자재를 전부 다 약간 수동?
음, 예, 예,
매뉴얼 방식? 이런 거를 이제 쓰다가 추천을 받아서 텐피엑스랑 연동이 되는 기자재를 처음 써봤는데 드리프트 알씨 십 년 넘게 했죠, 같이.
음, 예, 음, 맞아요.
아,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좋은 건데 또 나쁘게 얘기하면은 약간 손이 간섭하는 부분이 이제 점점 없어지는?
음, 그런 느낌이었습니까?
예.
음,
물론 어렵게도 만들 수 있기는 한데 사람 본능이라는 게 한번 편해지면은 또 이 기자재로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어렵게 만드는 게 좀 어렵긴 하잖아요.
<laughs> 네. 그쵸. 일단 지금은 알텐의 톤에 맞게 세팅을.
맞아요. 쉬기도 오래 쉬고 요즘 늙어서 피지컬이 안 따라줘요.
음, 네, 네. <laughs> 예, 예, 약간, 예, 예,
<laughs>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 이제 기자재를 좋은 걸로 풀 세팅을 맞춘 이유는 이제 엘피 팔십육으로 좀 초심으로 돌아가서 좀 적응 좀 한 다음에 다시 저의 하이브리드 제로로 돌아가야죠.
예. 다시. 어, 이걸로 좀 몸 좀 풀고. 음, 엘피 팔십육 오랜만에 복귀해가지고 해보니까 어떻던가요?
어, 일단 복귀를 하게 된 이유는 사실 진짜 이 엘피 팔십육이라는 게 출시가 돼서 다시 이제 조종기를 잡은 거는 맞아요.
음,
왜냐면은 이 알씨 드리프트를 엄청 오래 하게 했고 여러 차종을 좀 했지만 다 정리하고 한 일, 이 년 흘렀죠. 항상 이제 카페나 이런 동영상이나 그거는 꾸준히 봐왔었어요.
응,
근데 다시 복귀할 생각을 안 했던 거는 다시 똑같은 킷 해도 그냥 뭔가 개인적으로 자극이나 이런 거를 안 받지 않을까.
응, 응, 음,
드리프트는 좋아해서 계속 집에서 시뮬레이션 하고 동영상 보고 그러곤 했지만, 뭐 물론 기존 하이브리드나 다른 뭐 yokomo 차들이나 해도 재밌는 거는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그냥 개인적으로 자극이 될 만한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애기도 어느 정도 이제 좀 컸고 해서 이 LP86 예약을 받는데 또 우리 테이를 통해서 R-Nine 통해서 또 이렇게 구입하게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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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결과는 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재밌고 차속도 좀 느릴 거라 생각했는데 차속도 뭐 나쁘지 않고, 더 신기한 거는 이 가벼운 차가 이제 무거운 하이브리드 같은 주행의 느낌을 낸다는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
음, 음. 네, 앞으로도 자주자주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요즘 우리 아들이 자주 하는 말입니다.
어떤가요?
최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